또 하나의 secret, 베가시크릿업. 베가 시크릿 노트에서 베가 시크릿 업으로. 보안이 업그레이드되다. 시크릿 업! 베가 시크릿 노트에서 한층 업그레이드된 베가 시크릿 업은 지문인식을 통한 잠금화면 해제, Secret Apps, 전화부 관리, 시크릿 박스 외에도 인디케이터 영역을 고정하여 사람이 많은 공공장소에서 숨기고 싶은 메신저 대화 등의 노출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시크릿 블라인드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시크릿 블라인드는 투명도 조절은 물론 다양한 블라인드 테마로 변경할 수 있으며 사용자가 원하는 이미지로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알림 차단 기능은 방해받고 싶지 않은 순간이나 중요한 만남이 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으로 전화 수신 차단, 어플별 알림 차단, 시간대별 알림 차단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크릿 모드를 사용하지 않을 때 숨겨진 앱의 알림이 모두 차단됩니다. 사운드의 볼륨을 증폭시키는 특별한 케이스, 볼륨 업! 베가 시크릿 업에 사운드 케이스를 장착한 뒤 진동할 수 있는 물체 위에 올려놓으면 후면에 장착된 진동형 스피커가 물체를 진동시켜 음악을 더욱 크고 풍성하게 들려줍니다. 이젠 베가시크릿 업으로 음악을 더욱 풍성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개성 넘치는 나만의 스타일, 스타일 업! 업그레이드된 디자인 홈은 기존의 내보내기 가져오기 기능은 물론 새로운 홈 화면 3종이 추가되어 새로운 테마의 디자인 홈 화면을 설정할 수 있으며 내장되어 있는 GUI 테마 및 다양한 아이콘 스타일로 내 폰을 더욱 개성있게 꾸밀 수 있습니다. 더 쉽고 더 빠르게 UX up! 베가 시크릿 업의 멀티 윈도우 기능은 OS가 지원하지 않는 방식의 화면 분할 멀티태스킹 환경을 제공하기에 큰 화면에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베가 시크릿 업의 톡톡 기능은 시크릿 키나 화면 상단을 손가락으로 가볍게 톡톡 두 번 누르면 손쉽게 스마트폰의 화면을 끌 수 있습니다.
베가시크릿업의 갤러리는 사진 앨범을 보기 위해 여러 번 스크롤을 했던 기존 방식에서 업그레이드되어 전체 사진 보기 모드는 물론 다양한 grid view를 제공하고 또한 촬영 위치 및 날짜를 기반으로 여름, 가을 등의 키워드를 인식하여 원하는 사진을 쉽고 빠르게 검색할 수도 있습니다. 월별 화면에서도 텍스트로 일정을 확인할 수 있도록 개선된 캘린더는 일정 추가 팝업과 목록 팝업으로 빠른 일정 입력은 물론 빠른 확인도 가능해졌습니다. 시크릿업에서 경험하는 놀라운 속도, spec up! LPDDR3로 50% 향상된 속도의 초강력 메모리와 퀄컴 스냅드래곤 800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최고의 하드웨어 속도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시크릿, 베가시크릿업!